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자, 월요일장 양시장 나란히 영 점 오 퍼센트 구간의 플러스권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자, 금요일 나스닥이 다 플러스권으로 마감이 되면서 우리 국내 시장도 지금 플러스권으로 좋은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는 삼천사백칠십팔 포인트를 장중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또 한 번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장 마감 때까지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코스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보다 조금 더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시장 상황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현재 코스닥 또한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장 마감 시까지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익권을 기대하면서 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소프트캠프 강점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성장 배경을 보자면 보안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서 국가망 보안체계 일 점 영 발표로 시장에서 현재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정부와 공공기관 중심 보안 가이드라인을 확산하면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수요 확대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협력사와의 세미나를 통한 상생 전략을 가지고 시장의 입지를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기술의 경쟁력 포인트를 보겠습니다. 자회사인 레드펜 소프트의 차세대 서버 보안 솔루션 엑스스캔 런타임을 공개하면서 런타임 기반 에스밤 생성 및 소프트웨어 가시성을 확보하면서 공급망 보안 강화 전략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버 실시간 취약점 및 변경 이력 분석 기술까지 가지고 차별화된 보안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사업의 다각화를 보겠습니다. 엑스스캔 런타임 등 신규 솔루션을 런칭하면서 새로운 비즈니스 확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트너 전용 포털을 통해서 협력을 강화하면서 고객 지원 서비스 품질을 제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협력사와의 기민한 대응과 상생 협력 구조를 가지고 안정적인 성장 기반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장의 성장성을 보겠습니다. 국가망 보안체계 일 점 영 도입을 통해서 보안시장 패러다임을 전환했습니다. 또한 보안 규제 강화와 공급망 보안 수요가 급증하면서 장기 성장 모멘텀까지 확보가 됐습니다. 그리고 파트너사와의 공동 성장 전략으로 국내외 고객 확대와 신뢰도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에스케이와 케이티 그리고 롯데카드 해킹 이슈를 통해서 현재 개인정보 보안 종목들이 가장 크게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계좌를 펌핑하실 수 있는 장 시작 전 급등주를 매일 오전 일곱 시에 제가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전 일곱 시 십칠 분 이십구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장전 급등 종목 실시간 문자 발송 지금 시작할 텐데요. 자, 오늘의 종목은요, 에이치제이중공업입니다. 자, 매수가 만 오천이백오십 원. 자, 매도가는 십오 퍼센트 이상. 자, 자율 매도하시면 됩니다.
자, 현재 이게 이미지가 아니라 진짜 사이트입니다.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실시간으로 지금 해드릴 거고요. 자, 어제 문자 주신 분들 총 오십이 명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의 번호는 제가 다 가려놨습니다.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제가 문자 번호는 가려놨고요. 자, 지금 문자 발송하겠습니다. 자, 현재 문자 전송이 완료됐습니다. 총 오십이 명에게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렸고요. 자, 이렇게 매일 일곱 시 이후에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주가를 보시면, 자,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장전 매수가는 만 오천이백오십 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가는 만 오천백사십 원, 그리고 장중에 고가는 만 구천사백구십 원까지 총 이십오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매도는 십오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로 진행이 됐습니다. 매일 오전 일곱 시에 급등 추천 종목을 제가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 문자 사이트에서 발송하는 것까지 전부 다 보여드렸고요. 나도 한번 급등 추천 종목 소액으로 한번 매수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께서는 자, 현재 밑에 보이시는 번호로 저한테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오전 일곱 시에 매일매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밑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일칠오 삼육육이 번호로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진행되십니다. 자, 이 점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소프트캠프 주가가 다시 한번 갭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장 초반에 천칠백육 원까지 돌파해주면서 다시 한번 강한 상승세를 우리가 추가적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가를 어디까지 상승을 바라봐야 되는지, 어디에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지금은 무엇보다 타점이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하지만 주가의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 주주님들께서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매매할 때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프트캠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왔을 때 눌림목에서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내면서 현재는 수익권까지 확보가 됐습니다. 자, 제가 정확하게 눌림목 바닥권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것은 제가 실제로 매매할 때 활용하고 있는 에이아이 지표 덕분입니다. 자, 이 에이아이는 시장의 수급을 자동으로 분석해 주면서 거래량까지 자동으로 분석해 주기 때문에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내면서 수익까지 확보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주주님들께서는 바쁜 직장 생활하시고 자영업을 운영하시는 분들께서는 주가를 지속적으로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타점 잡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이 지표, 매매 시그널만 확인하시고 매매를 진행하신다면 주주님들의 소중한 시간을 아끼시면서 자, 수익까지 동시에 가져가실 수 있는 투자 전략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에이아이 지표를 통해서 타점을 잡아 드릴 겁니다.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타점 잡아드릴 것이고, 자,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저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딱 두 글자 타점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사용하는 에이아이 지표를 통해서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면서 자, 수익까지 연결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타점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셔서 주주님들의 소중한 시간을 아끼시면서 수익까지 극대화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십일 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십일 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오십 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일 대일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